수성인데 유성 같은 제품이에요. 땀을 흘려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이런 점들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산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장마철에 쓰면 좋을 포마드, 오다우즈 포마드의 멀티퍼포즈라는 포마드입니다. 이 포마드를 리뷰를 왜 준비하게 됐냐면 포마드가 굉장히 특이해요. 특별한 포마드고 이제 장마가 시작됐는데 장마에 쓰기 딱 좋은 포마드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브랜드를 제가 조사를 하면서 또 느낀 게 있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이 오다우즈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시나요? 절대 모르겠지? 들어본 적도 없을 테니까. 이 브랜드가 어떻게 시작됐냐면 클레이튼 다우즈라는 사람이 만들었어요. 근데 왜 만들었냐? 정말 단순해요. 성분이 진짜 좋고 질 좋은 포마드를 찾고 있는데 그런 게 없던 거죠. 그래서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다 하고 시작된 게 오다우즈라는 브랜드입니다. 현재 이 오다우즈 브랜드의 제품 라인업은 정말 다양하고 포마드만 해도 거의 열 개 가까이 될 정도로 많거든요. 그중에 제가 다 써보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마드가 바로 이 포마드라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. 자, 먼저 타입 수성입니다. 그러나 그냥 수성이 아니에요. 수성인데 유성 같은 제품이에요. 패키징에 딱 써있어요. Water resistant. 수성 포마드인데 방수가 돼요. 그래서 타입은 수성이지만 실제로는 유성 같은 포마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일반 수성처럼 잘 씻기지는 않아요, 솔직히. 그래서 세정력은 조금 떨어지는 편이다. 유성 포마드랑 수성 포마드를 논다면 딱 그 중간에 위치한 포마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장마철에 머리가 젖어도 무너지지 않는 특별한 포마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가격. 가격은 한국에는 아직 정식으로 수입이 되지 않아서 직구를 하셔야 돼요. 이십 달러. 용량은 사 온스. 근데 백십사 그램이라고 해요. 보통 백십삼 그램인데 일 그램 더 많이 주나? 그래서 백십사 그램이라고 합니다. 꽉 디자인은 일단 유리병에 캔으로 돼 있고 이 안쪽에는 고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실리콘 몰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조여졌을 때 밀봉력이 좀 더 상승하게 되게끔 디자인을 해놨어요. 이 포마드 디테일 굉장히 잘 신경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디자인을 자체를 보면은 좀 모던한 느낌이 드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바로 뭐가 무슨 포마드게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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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 포마드 종류가 거의 열 가지 되거든요. 근데 디자인이 다 너무 비슷해가지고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급하게 써야 할 때 아 이게 뭐지 하면서 막 찾게 돼요. 그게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. 디자인이 너무 비슷한 거. 이 깍을 살펴보면은 Built by Plant라는 문구가 써있거든요. 바로 비건 포마드다 이 말이에요. Ingredients를 한번 보면 aqua, seed oil, wax, 오일, 버터, 거의 백 퍼센트 천연 재료로 만든 포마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브랜드를 소개해야겠다고 마음 먹은 이유도 바로 이 Built by Plant, 얘네의 신념이 있거든요. 그게 뭐냐? 바로 지속 가능성이에요. 깨끗한 원료, clean ingredient랑 sustainable source라는 두 개의 슬로건이 홈페이지에 딱 박혀 있는데 굉장히 자신들의 신념을 꿋꿋이 밀고 나가고 있는 브랜드라는 게 좀 멋있어 보여서 이 브랜드를 꼭 소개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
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. 향, 향부터 한번 볼게요. 향은 나무와 상큼한 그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삼나무랑 citrus 향이라고 합니다. 이게 어디선가 맡아본 듯한 냄새거든요. 은은하고 약간 고급진 eco-friendly한 그런 향이 납니다. 자, 그 다음은 질감이에요. 질감 한번 보실게요. 보통 포마드 사용하는 만큼 떠봤어요. 이 정도 떠봤는데 이 질감이 어떠냐면 clay와 왁스의 좀 중간 정도? 조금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면서 젤 타입처럼 막 부스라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손에서 부드럽게 녹아서 없어집니다. 자, 발림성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이 오다우즈라는 브랜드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를 때 흰 색깔이 살짝 나왔다가 다른 제품들은 좀 안 없어지는 제품들도 있어요. 근데 이 제품은 흰 색깔 뜨는 게 금방 없어지면서 은은한 광택으로 바뀝니다. 발림성은 쓱쓱 들어가고 정말 부드러워요. 거의 유성 포마드랑 비슷한 수준입니다. 발림성 십 점 만점에 팔 점 드립니다. 수성 포마드에서 정말 최상급의 발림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고정력이에요. 고정력은 되게 특이한데 이 포마드는 여기 케이스에도 써있거든요. Use one scoop for a loose natural hold or two, three scoop for classic style. 한 scoop 쓰면은 natural한 스타일. 제가 오늘 한 scoop 정도 썼죠. 그리고 두 scoop 쓰면은 조금 정갈한 스타일, 세 scoop 쓰면은 클래식한 스타일. 좀 클래식하게 세팅하고 싶으실 때는 한 세 scoop 정도 사용하셔가지고 얇은 빗으로 싹싹 이렇게 넘겨주시면은 스타일링이 되고, natural한 스타일링 하실 때는 한 scoop만 사용하시고 넓은 빗으로 숭숭 이렇게 풀어서 세팅해 주시면 natural한 스타일링도 가능하죠. 그래서 고정력은 한 scoop은 육 점 오, 두 scoop은 칠, 세 scoop은 팔, scoop별로 증가한다. 근데 여러분 이러실 수도 있어요. 포마드 다 많이 쓰면 고정력 세지지. 물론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이 포마드 같은 경우에는 발림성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그 증가 폭이 더 커요. 센 포마드들은 많이 사용하더라도 잘못 발라서 떡지거나 뭉치면 그 부분만 세게 고정되고 안쪽 깊숙이는 안 발려서 약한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멀티퍼포즈 포마드 같은 경우에는 발림성이 좋기 때문에 많이 바르실수록 더 고정력이 세진다. 그리고 또 고정력을 좀 제가 높게 평가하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가 방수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땀을 흘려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습도가 높은 날에도 무너지지 않고 포마드가 그대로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고정력에 조금 더 후한 점수를 주고 싶어요. 마지막으로 광! 광은 보시다시피 은은하게 광이 좀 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수성 포마드 중에서도 광이 조금 많이 나는 편에 속하고 이 광이 하루 종일 지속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고 싶습니다. 고정력과 마찬가지로 많이 바를수록 더 광이 많이 납니다.
자, 그럼 정리해보면 오다우즈라는 브랜드, 설립자가 필요해서 만들었다. 그리고 멋있는 브랜드고 Built by Plant라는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뚝심 있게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이런 점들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많은 라인업 중에서도 이 포마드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연출, 좀 빡빡한 연출, 클래식한 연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정말 말 그대로 멀티퍼포즈 포마드고, 반곱슬의 컬도 그만큼 살려주고 직모의 힘도 좀 억제할 수 있는 정도의 고정력을 가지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포마드예요. 반면에 단점이라고 하면 세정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왜 이렇게 안 지워져? 라는 얘기가 <laughs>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고 아직 한국에서 유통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구하기가 좀 어려운, 접근성이 좋지 않다라는 걸 들 수 있겠네요. 자, 장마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직구에서 한번 써볼 만큼 매력적인 포마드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배송은 장마 끝나고 오겠죠?